아, 뭐해?
어?
아, 키! 아, 뭐해? 키 재지 말라고!
알았어, 가만히 있어봐. 78. 아, 여러분, 단순히 키 78입니다.
아, 나 173이라고! 키 재.
진짜?
재!
알았어, 서.
잠깐만. 여러분, 댓글에 제 키를 150대로 많이 적어주셨는데 150대는 아니랍니다.
그럼 140대냐?
아니라고!
자, 밟어. 따라라라따. 잠깐만. 잠깐만. 뒤꿈치를 왜 들지?
그냥 이렇게 재자.
뒤꿈치 들지 마라.
알았어.
따 따라라따 따따라따 따라따라따. 오! 164?
나 165인데? 많이 먹어서 키가 작아졌나? <laughs> 여러분, 저는 164입니다.
아니, 니키 78cm.
아, 나 힐 신으면 196이라고!